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야, 어디서 타고 오셨어요?
저 집이 파주여서 여기 K님이 인천 사신다 해서 여기까지 한 걸음에 달렸습니다.
네. 네. 아니, 진짜 오토바이 타고 파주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이게 제 운송수단이어서 이거밖에 탈 수가 없어요.
아,
대중교통 타면 두 시간 넘게 걸려서 이게 더 빠릅니다.
아, 아, 일단 갑시다. 배우러 갑시다.
네네.
자, 이게 포크레인의 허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허리.
네.
허리 숙여봐요. 네, 그 허리. 그 다음에 예, 이거는 팔, 팔. 팔이라고 생각해. 팔. 이게 뭐다?
네. 팔.
어, 그리고 이거는 손이라고 생각하다. 손.
네, 손.
아, 이거 손. 자, 허리, 팔, 손.
네.
알겠죠?
네.
이게 뭐라고?
허리.
허리, 팔, 손.
팔. 손.
오케이. 만약에 여기에 이게 떨어졌어. 잡아봐요. 지금 같이 움직이지?
네.
만약에 그것도 그냥 던져봐. 허리만 숙여서 잡으려고 해봐. 허리만 숙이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 잡으려고 해봐요. 그냥 잡아. 편하게 잡아. 편하게 다 쓰지, 몸을.
네.
한 곳만 힘을 쓴다 그러면 동작이 너무 과해져. 그 거기에 힘만 들어가니까 허리가 아프단 말이야. 이 허리가 아파. 그러니까 허리, 팔, 손을 같이 써야 된다. 어, 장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 봐요. 자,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이걸, 이걸 내려야지만 작동이 돼. 지금 이거 올린 상태에서 움직여봐, 레바. 아니, 이 레바를 움직여봐. 저것도 안 움직이지. 근데 이걸 내려야지 안정장치야, 이게. 살짝만 움직여봐. 시동 걸리고 또, 또 움직여봐. 그냥 움직여봐. 어, 움직이죠? 이게 안정장치야.
이게 안정장치다. 그 다음에 그 레바를 내 쪽으로. 그럼 뭐가 움직여? 봐봐. 뭐가 움직여? 저기 뭐라고 했어? 팔, 팔. 어, 팔이 움직이는 거야. 팔, 밀, 밀어봐. 그냥 그 레바를. 팔이 내려가죠.
네.
팔이 아니다. 허리다. 허리. 허리야. 너가 팔이라고 해서 지금 헷갈리잖아. 자, 다시 올려봐. 그러면 뭐가 움직여?
허리,
허리, 허리야. 그리고 밀어봐. 뭐가 움직여요?
허리,
허리가 내려가죠. 허리가 숙여진다. 요거야. 그 다음에 이거. 허리를 일단 올려봐. 내 쪽으로. 그 다음에 이걸 밀어봐. 뭐가 움직여?
팔이,
팔. 당겨봐. 이게 안으로 들어오죠. 팔이. 팔이. 그 다음에 오른손. 걔를 오른쪽으로 밀어봐. 뭐가 움직여?
팔이,
뭐가 움직여? 봐봐.
팔이,
손, 손. 봐봐. 해봐. 뭐가 움직여? 손이, 손이 움직이지. 아, 내려, 내려. 안. 자, 안전 레바를 내리고, 빨갱이를 내리고. 아니, 허리를 올려봐요, 허리. 그렇지. 더 올려, 더. 끝까지. 허리를 내려봐. 그렇지. 팔을 당겨봐. 팔. 팔, 팔, 팔. 팔, 팔. 팔만 움직여야지, 팔. 팔을 뻗어봐. 그렇지. 그 다음에 허리를 숙여. 허리를 숙여.
어, 브레이크 호수, 브레이크 호수, 브레이크 호수. 들어, 들어, 들어. 허리 들어, 허리 들어.
들어봐.
저거 좀 치워서.
장비가 움직일 때 앞으로 뻗는 거는 쭉 뻗는 거야. 어, 그냥 밀면 뻗는 거야. 이렇게 안으면 앉는 거야. 이걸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 뻗으면 앞으로 가고, 안으로 내가 내 쪽으로 하면 안으로 오고. 허리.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허리 올리고. 팔을 내 쪽으로 당겨봐. 내 쪽으로. 그렇지. 어, 아주 잘하고 있어. 손을 움직일 거야, 손. 손이 뭐라고 했어? 이거라고 했지, 이거. 이거. 이, 얘, 얘랑 같이 연결돼 있어. 그러면 어느 쪽 레바예요? 어, 그쪽. 그쪽을 이제 좌우로만 움직여야 돼. 좌로 움직여봐. 어떻게 돼? 어, 그치, 그치. 해봐. 끝까지 해봐. 그렇지. 손만.
다시 손을 안아봐. 손을 다시 펴고 쫙 펴. 쫙. 과감하게, 과감하게. 쫄지 말고. 괜찮아. 쫄지 마. 장비할 때는 쫄면 안 돼. 나를 믿어. 나를 믿어. 나 믿지 말고 너를 믿어. 자기 자신을 믿으란 말이야. 팔이랑 허리랑 같이 숙이면서 밀어봐. 팔, 팔 밀고 허리 밀고 허리 숙이고 같이 쭉 쭉. 그렇지, 그렇지. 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다시 허리랑 팔이랑 안아봐. 어, 당겨봐. 쭉 당겨. 그냥 괜찮아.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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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다시 쭉 뻗어봐. 어, 쭉 뻗어. 자, 당겨, 당겨. 괜찮아. 그냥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다시 뻗어. 그렇지. 자, 다시 안아, 안아, 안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자, 얘가 회전체가 돌아가. 허리가, 몸체가 돌아간단 말이야. 몸체가 돌아갈 때는 이쪽 레바, 이쪽 레바에 뭐 있어요 지금? 팔? 이게 뭐야? 팔이 있죠? 팔이 있단 말이야. 이쪽 레바에 팔이 있어. 이 몸체가 돌아가는 거야. 그냥 우리 멀리 있을 테니까 그것만 좌우로 움직여봐. 느껴봐, 그냥. 어, 느껴봐. 빨리 해도 되니까 느껴봐. 제가 십 분 드릴 테니까 외우자. 하면서 외워. 하면서. 하면서 할 때 과감하게 아까처럼 뻗어보고 당겨보고 그렇게 해서 외워. 그렇게 해서 움직여. 뭐가 움직이는지.
아, 테스트 외웠는지. 허리 올리고 허리 내리요.
너무 세게 하면은 그렇게 얘가 힘이 있어서 천천히 살살.
어, 그렇게 안 돼. 그러니까 천천히 부드럽게.
프라이팬인가?
허리 내리고 허리 올리고 손을 접어보자. 그렇지, 옳지, 옳지. 이거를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해야 돼. 끝까지 가면 쾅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감각을 익히는 걸 지금 연습을 하는 거야. 알겠지? 어, 그거 지금 연습할게요. 그 감, 감을 찾아. 피면서, 아, 이 정도면 살살 해야 되겠다. 이 정도면, 어, 걸리겠다. 그 감, 간격을 지금 익히는 걸 한번 느껴봐. 백 퍼센트 잘할 수 없어. 처음이잖아. 아예 처음 타는 거니까 그거를 한번 느껴봐. 신경 쓰면서, 손에 신경 쓰면서 손 내바질 할 때 허리를 먼저 피면서 팔과 저 손을 접어야 돼. 생각해봐. 이미지 트레이닝 먼저 하고 허리를 들면서, 허리를 먼저 들면서 팔 접어, 팔 접어, 팔, 팔, 팔 당겨 안으로. 그러면서 바가지 손을 접어. 이게 연속 동작이 진짜 힘든 거야. 스톱. 힘들지? 얼마큼 힘들어?
아, 많이 헷갈려요.
많이 헷갈리지?
네,
근데 지금 처음 만지는 거잖아.
네,
그러면 진짜 잘하는 거야, 이 정도면. 부드럽잖아.
네.
처음에 아까 움직였을 때 장비 다 움직였잖아. 막 덜컹덜컹하고. 지금 많이 부드러워진 거야. 자, 한 시간도 안 됐어.
아,
이 정도면 괜찮아.
아,
이 정도 아주 칭찬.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왜, 왜, 배우, 왜 배우려고 한 거야?
저요? 주변인의 권유로 해가지고, 네.
권유? 뭐라고 하시는데?
그분이 이제 토목 쪽에 일하시는 분인데, 자기는 아들이 있으면은 굴착기나 다른 장비를 시킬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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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해서 한번 추천한다 했는데, 한번 저는 이쪽에 아는 분이 없고 이쪽 계통이 아니니까 저 음악만 하다 살, 네, 음악을 하다 살아왔는데 음악이 요즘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쪽이 좀 일도 좀 있다 이러셔가지고
어, 어, 어. 아, 음악. 아, 어. 그치. 으, 음악, 음악성이랑 기술직은 진짜 힘들지.
맞아요. 그래서 한번 이쪽을 한번 호기심이 생겨서 해봤거든요.
어, 아,
그래서 한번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이렇게 컨텐츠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하, 해보니까 어때?
해보니까 일단 처음이 처음 하는 거거든요.
그치, 처음 하는 거잖아.
그래서 많이 헷갈리기도 하고 장비가 이렇게 덜컹거릴 때 약간 무섭기도 하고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면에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맞아. 그치, 그치. 그, 진짜 지금 또 연습할 때는 쫄지 마.
네,
어, 쫄지 말고 알려준 것만 생각을 해.
네,
그리고 장비 덜컹거려도 상관없어. 당연해. 그건 당연한 거야. 한 거 있잖아요.
네,
에, 그거를 생각하면서 해봐. 천천히 부드럽게. 쫄지 마. 야, 나, 나는 고수다라고 생각하면서 편하게. 알겠지?
네.
휴지 잡아봐. 자, 잡았다. 자, 바지 주머니에 넣어야 돼. 바지 주머니. 그렇지. 같이 쓰면서. 그렇지. 그거야. 그래, 이거야.
어때요?
어려워요.
할만해요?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아까는 할만하다며.
근데 이거, 이거 해보니까 감이 안 와요.
어. 감이 안 와, 왜?
어, 어떻게 이- 요령을 잘 모르겠어요. 처음이다 보니까.
요령을? 아니, 아까 팔이랑, 어? 허리랑 손이랑 움직이는 걸로 하면 되잖아.
근데 이게 분리가 되니까 어, 좀 힘드네요.
어. 어, 할만하다며, 아까는.
아, 정말 취소하겠습니다.
그만 취소해. <laughs> 조심히 가요. 네, 안전운전하고. 빠이빠이. 아, 고생하셨습니다.